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법률사무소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. 이십삼 년 동안 약 천팔백여 건의 부동산 건설, 재건축, 재개발 소송을 수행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 건물명도 소송에 관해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은 임대인 승낙 없이 전대차 한 뒤에 월 임료를 계속 연체하면서 점포를 넘겨주지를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임차인을 상대로 하다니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전차인이기 때문에 이게 복잡해져 버렸어요. 자, 여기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릴 텐데, 이 강의는 홈페이지 오시면 알 일일구 씨오 케이알 밑에 각종 세 번째, 네 번째 보면 부동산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. 거기에 해당 목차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분쟁의 내용은 뭐냐 하면, 원고는 이제 소송을 나중에 제기를 했죠. 원고는 건물주이자 임대인입니다. 그리고 피고를 두 명으로 잡았는데요. 첫 번째 사람은 건물 일 층을 임차한 최초의 임차인이고, 그런데 임대인 승낙 없이 피고 이한테 사용하게 해가지고 현재 피고 이가 이를 사용하고 있어요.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을 것 같으면 뭐 임대인도 그냥 있을 법도 했겠지만은, 피고 이가 실수를 인수받은 뒤에 아마 피고 일, 그러니까 최초 임차인하고 아마 임대차 계약을 승계하기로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원고의 건물주 승낙을 받지도 않고 있으면서 건물주 입장에서는 연체료가 이제 임료가 연체가 되고 있는 거죠. 세, 석 달, 넉 달 막 이렇게 임료가 연체되고 있으니까 기다리다 못해가지고 이제 원고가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. 임대인은 뭐냐면 피고 일에 대해서는 임료를 이 기 이상 지급을 연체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. 그 다음에 피고 이에 대해서는 권한 없이 네가 왜 이걸 쓰고 있느냐. 난 너한테 이거 쓰라고 승낙해 준 적 없으니까 나가라 라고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많은 다툼이 있었겠죠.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나가라 그런다고 나갈 것 같으면 변호사한테 소송을 맡기겠습니까? 대신 원리가 이렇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, 여기에 대해서 피고들은 또 할 말이 많아요. 막, 막 다투다가 결국은 제가 수행한 쪽이 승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밀렸냐면 엄청나요. 오천만 원이나 밀렸습니다. 그래서 피고 일은 오천만 원 지급하고 건물 명도시까지 월 임료 계속 내라. 그리고 피고 이는 뭐 불법 점유니까 나가라. 이렇게 해가지고 피고 일, 이는 명도하고 피고 일은 밀린 임료 오천만 원하고 그 다음에 월세 계속 내라 나갈 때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 오시면 동영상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